비선 있습니까? 돌직구 던졌던 팔 개월 전 시월 십이일 청와대 긴급회의 얘기입니다.
네, 뭐 그러니까 저 시월 십이일에 박 대통령, 박 전 대통령을 포함해 총 네 명이 모여서 긴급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주로 어떤 내용의 이야기가 오갔다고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터졌죠. 그러니까 그 K미르 재단 문제가 터졌고, 이제 그 다음에 언론에 이제 연일 공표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청와대에서 위기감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우병우 수석, 김성우 뭐 수석, 그 다음에 정책실장 했던 안종범 수석 등등 이제 모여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제 회의를 했겠죠. 회의를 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이제 대처할 것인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이렇게 파국이 오리라고는 이 네 사람들도 아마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못했는데 K미르 재단 문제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결론은 이렇게 났습니다. 전경련이 자발적으로 기업들을 향해서 모금했던 거로 결론을 내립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거기서 재밌는 얘기가 최순실 비선 실세가 있습니까? 라고 이제 에, 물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대답을 잘 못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뭐 그런 얘기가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음,
이 얘기는 김성우 수석이 이제 검찰 수사받으면서 했던 내용이 이제 흘러나온 얘기인데, 근데 그 뒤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국회를 갑니다. 국회를 가가지고 임기 중 개헌을 하겠다라고 폭탄선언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김성우 수석 얘기에 의하면 국면이 바로 확 바뀌길래 놀랐다.
기억납니다. 예.
그, 이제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태블릿 피씨 건이 터지면서 이제 국면이 완전히 떠내려간 계기가 됐는데, 이 장면은 저도 오늘 아침 조간신문을 통해서 어, 김성우 수석 얘기를 좀 보고 상당히 좀 재밌는 장면이었는데, 제가 주목하는 것은 이렇게 비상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최측근 참모들, 우병우 수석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여기 이 핵심 사인방도 최순실의 실체에 대해서 정확히는 모르고 있었다는 얘기 것이고, 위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조차도 최측근 참모들에게 이, 이 얘기에 대해 전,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 제가 지금 의아한 것은 아프면 의사한테 아프다고 얘기하고 그래야 치료 방법이 나오는 것인데, 이런 문제를 최측근한테 숨겨버리면 최측근인들은 무슨 대책이 나올 수가
잘 몰랐어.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돼.
음,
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박근혜 정부가 왜 이렇게 몰락을 하게 됐을까를 봤는데요. 어떤 그 김성우 전 수석의 한마디 말을 통해서 어떤 그림이 하나 그려지고, 청와대 내에서 대통령과 핵심 참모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정보 교류가 안 되고 불통한 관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청와대 수석들이 모인 그날의 대책회의 결과는 이랬습니다. 그 목소리, 박 전 대통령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기업들이 뜻을 모아 만들게 된 것이 두 재단의 성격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많은 재단들이 기업의 후원으로 이런 사회적 역할을 해왔는데 전경련이 나서고 기업들이 이에 동의해 준 것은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사실인 걸 자꾸 부인을 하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언니라고 부르고 사십 년간 절친한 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은 사실인 거고요.
모르는 것이 아니라.
저때 대응을 저렇게 해서 이제 더 논란이 불거졌던 게 기억이 나는데, 이주수 변호사님.
네.
예.
근데 대책회의에서도 아까 뭐 얘기했던 진솔하게 박 전 대통령 얘기를 안 했다고 했지만 비선의 존재를 인정하는 듯한 말을 또 김성우 전 홍보수석이 그렇게 느꼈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비선 실세가 정말 있습니까? 라고 그 여쭤보니까 비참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예.
그거는 뭐, 어, 반은 인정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그렇다고 해서 실체를 완전히 인정한 거는 아니고요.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그 김성우 전 홍보수석의 진술 중에 뇌물죄 관련해 가지고는요, 기업, 저기 대기업 독대는 왜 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기업인들과 완-, 만나 윈윈하는 자리를 만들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는 어, 청탁이 있었고, 그리고 그 청탁을 들어주는 뭔가 이 두 재단의 그 모금을 하면서 기금을 받으면서 기업들의 그 청탁을 들어줬다는 대가관계를 인정하는 듯한, 있었다는 걸 인정하는 듯한 발언이거든요. 저런 진술 내용은. 그러면서 뭐 그 홍보수석이 당시 있었던 말 한마디로 대가관계가 인정된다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떤 인식을 하고 있었느냐 그때 라는 거는 지금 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진술로 보입니다.
예, 이현정 의원님, 어쩌면 청와대 다른 참모들은 좀 선명하게 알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도 가능할 것 같은데 실제로 말씀처럼 개헌카드 내놓고 뭐 국면의 반전을 노렸지만 결국 실패로 끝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아이디어는 뭐 이런 회의에서 나왔다. 저희가 이렇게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저 자리가 참 이상한 게 보면 비서실장이 없습니다, 일단.
음,
그리고 정무수석이 없어요. 김재원 정무수석이 자리를 하고 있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 저 사람들만 모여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 것인지. 저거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마 몇몇 사람이 욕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런 중요한 회의라면 예를 들어서 좀 비서실장 이하 정말 핵심 참모들이 모여야 되는데 저 자리에 정무수석과 비서실장이 없고 지금 안종범, 우병우, 지금 김성우 이 사람만 있단 말이죠.
예.
자, 그러면 안종범 수석은 누구보다 이 상황을 잘 압니다. 자, 우병우 수석도 제가 볼 때 마찬가지 잘 알아요.
예.
지금 모르는 사람은 김성우 수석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황이고 그거에서 나온 대책이라는 게 보면 지금 전혀 뭐 대책이 나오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제 개헌 카드는 사실 그동안 여러 차례 사실 가지고 있었죠. 이걸 언제 쓸 것인가 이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선택지를 아, 이 상황에 도저히 못 넘어가겠다.
예. 음,
그러면 개헌 카드를 쓰자. 그러니까 결국 개헌 자체가 굉장히 정략적으로 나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어, 그 검증해주는 그런 자리가 아니냐 싶습니다.
예.
팔 개월 전 저 회의 하나만 딱 봐도 지금 박근혜 정부의 당시 국정농단 관련해서 여러 가지 느낀 게 많아 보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뉴스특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